XRP 관련된 정보를 들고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자, 첫 번째로 준비한 소식 같은 경우는 사실 나온 지는 며칠 됐습니다. 그래서 이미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저도 최근에 계속해서 이런저런 일로 정신이 좀 없다 보니까 좀 놓친 소식도 있긴 한데, 자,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 주에 보기도 했었습니다만은 그렇게까지 큰 설득력은 없어가지고 그렇게 중요한 정보로 생각을 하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래도 일단 나왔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그 XRP 유튜버 중에 그리고 트위터 사용자 중에 XRP 리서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며칠 전에 만든 이 영상 제목을 보시면은 뭐 소개가 game over, 게임 끝났다, 스위프트가 XRP를 사용하게 될 것이다, 반드시 시청해야 함, 증거도 안에 들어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요. 제목만 봤을 때는 막 거창하죠. 자, 그런데 제가 이 사람을 비판하려는 게 아니라 저도 이 사람을 몇 년 전부터 봤었는데 좀 오바가 심해요. XRP 커뮤니티의 좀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별거 아닌 걸로 굉장히 크게 부풀리곤 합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저도 반성을 해야 되죠. 처음에 제가 이 XRP 커뮤니티를 접하게 되었을 때 저도 그 과도한 흥분감에 매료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근데 뭐 다 거짓말은 아니죠. 그냥 가격이 못 따라와 주는 것 뿐이고. 자, 일단 어떤 소식이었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기준으로 2021년도 8월 19일 저번 주죠. 저번 주에 한 특허가 신청이 되었습니다. 내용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가지고 특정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스위프트 네트워크상에서 결제 및 청산을 하는데 암호화폐를 사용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XRP가 사용될 수 있다는 설명이 첨부가 된 그런 특허였습니다. 그래서 이 특허 신청서에서 XRP를 검색을 해보시면은 XRP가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되죠. 이 특허를 출원하게 된 회사는, 신청하게 된 회사는 호주에 있는 회사입니다. 아이덴티티라는 내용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가지고 특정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스위프트 네트워크상에서 결제 및 청산을 하는데 암호화폐를 사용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XRP가 사용될 수 있다는 설명이 첨부가 된 그런 특허였습니다. 그래서 이 특허 신청서에서 XRP를 검색을 해보시면은 XRP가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되죠. 이 특허를 출원하게 된 회사는, 신청하게 된 회사는 호주에 있는 회사입니다. 아이덴티티라는 핀테크 회사라고 보면 되겠죠. 과거의 이름은 스파로였었습니다. 근데 이름을 아이덴티티로 바꾼 것인데요. 작업 세탁 방지를 위한 등등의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특허 같은 경우는 스위프트가 낸 것이 아니고요. 이 호주의 아이덴티티라는 회사가 미국에 신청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뭐 얼핏 들어보면은 스위프트가 전체적으로다가 XRP를 사용하는 쪽으로 선호하는 것 같지만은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근데 긍정적인 소식이 맞기는 합니다. 이런 식으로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 한 회사에서 스위프트 네트워크상에서 XRP를 활용할 이런 준비나 개발을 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것이 맞습니다.
과연 언제부터 그것이 상용화가 될 것인가, 그런 점들은 좀 기다려 봐야 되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을 몇 개 더 덧붙이자면은 예전에 스위프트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었던 사람들 몇 명은 스위프트 네트워크 상에서 XRP가 활용되는 날이 오게 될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하기도 했었으니까요. 이제 그런 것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둘 수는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 자체는 스위프트가 XRP를 본격적으로 채택한다라는 것과는 거리가 아니 아예 관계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참고로 만약에 이게 정말 그러한 대박 소식이었었으면은 XRP 가격이 지금쯤 쭉 올라갔을 것입니다. 좀 안타깝긴 하지만은 내부자들이 저희들보다 정보를 먼저 접하게 되고 가격이 먼저 반응을 하거든요. 그런데 XRP는 그닥 큰 움직임을 보이지 않았었죠. 자, 뭐 그렇다 할지라도 미래 좀 좋은 소식과 함께 가격 상승이 나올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리고 XRP 같은 경우는 이 호재 때문이 아니라도 지금 차트상에서 이 긍정적인 신호들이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Cup and handle이 만들어지고 있다. Cup and handle 만들어지게 되고 나면은 위로 쏘게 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XRP가 축적 단계를 마치고 더욱더 상승하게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XRP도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일본에서 활동하고 있는 유튜버 크립토 에리님의 비디오를 봤는데요. 그리고 오늘 나온 소식들 크립토 에리님의 영상을 많이 참고하기도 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확실히 말씀을 드리고요. 자, 아무튼 그분이 말씀을 드리는데 SBI랑 이 베트남의 TP뱅크가 열심히 이 돈을 주고받고 송금을 진행하고 있는데 당연히 리플넷을 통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베트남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를 또 가장 잘 받아들이는 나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ODL이 열릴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이 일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었고, 그 다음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프로젝트 중에 에스테틱스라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NFT 플랫폼인데요. XRP 레저를 기반으로 개발이 되고 있는 NFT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드디어 XRP NFT 플랫폼이 출시가 되는 것인가? 많은 커뮤니티 멤버들의 기대를 한 몸에 모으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이 플랫폼 자체에 대해서 그들만의 코인을 발행을 하는데요. 이것을 XRP holder들에게 airdrop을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름은 ELS라고 하는 것인데요. 어떤 식으로 airdrop을 받을 수 있는지 설명 영상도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참고로 여러분들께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만 제가 저번 스파크 airdrop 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airdrop 관련된 영상은 따로 만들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질문도 너무 많이 들어올 것 같고 잘못되면은 제가 그 책임을 다 질 수가 없기 때문에 airdrop 영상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시고 참고로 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이 airdrop 같은 경우는 XRP 뱅킹 앱이죠. 저는 숨이라고 그동안 불렀었는데 사람들이 썸이라고 발음을 하더라고요. 이 썸을 통해서 airdrop을 받으실 수 있다라고 하는데 해당 영상을 참고를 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사실 저는 썸을 써본 적도 없습니다. 쓸 일이 없어요. 자, 아무튼 그 외에도 제가 잘 모르는 airdrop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데 여기 나와 있는 목록들이 다 XRP holder들에게 주어지는 airdrop이라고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다 뭔지 저도 하나하나 잘 알지는 못합니다. 최근에 XRP 하면은 거의 모든 신경이 소송에 쏠려 있었죠. 근데 그 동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나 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스파크 토큰 airdrop 그리고 송볼드도 airdrop이 안 된 상태에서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소식들을 반기실지 반기지 않으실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일단 정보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전해드립니다. 이 코인들이 airdrop 되는데 그치지 않고 시장이 형성되고 거래하는 사람들이 있어야만 가치가 비로소 형성될 수가 있겠죠. 일단 XRP 생태계 확장을 위한 개발들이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XRP 레저를 기반으로 한 NFT 시장도 곧 나오게 될 것 같다라는 긍정적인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나온 정보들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토마토밭의 물주기, 광고 영상 재생 및 좋아요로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